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음, 네, 차은우님 왼쪽 먼저 바라봐 주세요. 네, 차은우님은 범죄에 휘말려 가족을 잃은 후 밑바닥 삶을 전전하며 거친 삶을 사는 권선율 역을 맡았습니다. 네, 이제 중앙 봐주시고요. 이번 드라마에서는요, 차은우님이 지금까지 보여주지 않았던 거칠고 다크한 모습을 보여드린다고 합니다. 네, 오른쪽 봐주시고요. 차은우님의 파격적인 연기 변신이 또 하나의 시청 포인트가 될 전망입니다. 어, 네, 눈빛이 아주 강렬합니다. 네, 하트도 한번 쏴주세요. 네, 블랙 라이더 자켓을 멋지게 입고 오셨네요. 어, 드라마에서의 그 오토바이를 타고 질주하던 씬이 연상되는 그런 의상입니다. 네, 모두 한 분도 빠짐없이 하트 받으셨나요? 네, 그러면 차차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차은우님 수고 많으셨습니다.